이 만물의 감정이 다 있거든요. 이 우주 만물에는 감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 이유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나타난 것이거든요. 일체 유심조. 마음에 없는 것은 현실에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표현이 안 될 뿐이죠. 언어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표현이 안 되는 것 뿐이지 없는 게 아니라고. 그러면 우리는 이 몸을 이용해서 그저 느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몸은 언제나 깨어 있어야 되는 그런 상태고 그냥 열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몸이 받아들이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언제나 그냥 이게 이 몸은 열려 있는 그런 상태. 함의 없이 그냥 느껴야 되는 그런 몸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정이라는 것은 이 만물에 다 있다. 그러면은 나는 이 몸을 이용해서 그 어떤 만물도, 이 우주 만물도 나타난 이 물질은 다 느낄 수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태라야 된다. 고체, 액체, 기체. 모든 것에는 마음이 있다. 마음의 현현으로 나타난 물질이기 때문에 마음이 없는 것이 없다. 그것은 느낌으로 느끼면 되는 것이다. 그게 기본인 거예요. 그렇게 기본이 됐을 때 우리는 본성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몸은 오직 감정을 느끼는 그냥 도구여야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분별심으로 분별을 하면서 좋다, 나쁘다 분별을 딱 하면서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나쁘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냥 버려버리는 그런 마음을 쓰면서 살아왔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는 버림받은 마음이 너무나 많겠죠? 버려버렸기 때문에 무시당했던 마음, 수치당했던 마음이 너무나 많겠죠. 그냥 그게 마음 에너지로 가득한 거예요. 좋고 나쁨을 분별한 이 마음이죠. 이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백년의 삶인 거예요.
그 분별심의 마음이 우리 인간의 씨앗이란 그런 뜻이겠죠? 근데 이것은 분명히 본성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죠? 그냥 받아들임이 아닌 것입니다. 순종이 아닌 것입니다. 분별을 했어. 내가 맞다고 하는 것은 받아들이고 틀렸다고 하는 것은 버려버렸던 그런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본성이 아니기 때문에 가짜 마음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꿈에서 꿈을 꾸는 듯한 이 의식에서 깨어나야 되는 거죠. 이 분별심에서 깨어나야 되는 거죠. 그 분별심은 어떻게 생겼겠어요? 언제 생겼겠어요? 그냥 처음부터 생겼어요. 그 선악을 분별하는 그 분별심에서 우리 인간의 삶이 창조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분별심은 나라는 나가 살아가는 그런 마음으로 깜빡였다가 사라지는 그냥 그런 의식으로 살아가는 정해져 있는 그런 인생, 그런 삶. 이게 진짜 참나 본성이 아니기 때문에 나타났지만은 이것은 사라지는 그런 의식인 거죠. 그래서 우리 수많은 조상들로 인해서 이 100년의 삶을 그냥 살았는 거예요. 그 100년의 삶이라는 것은 인체 오감으로 느꼈을 때 그냥 100년이다. 그런 삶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분별심의 의식에서 깨어나야 되거든요. 처음부터 분별심으로 이 눈으로 이 오감으로 분별을 지어놓고 살아온, 선악을 분별하고 살아온 그런 의식에서 살아온 인생이기 때문에 버림받은 마음이 내 안에는 너무나 많다는 거죠. 무시당했던 마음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수치당했던 마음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정말 별 볼 일 없다고 하찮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이 마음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분별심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마음. 이런 마음을 내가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주고, 이게 진짜 정말 이게 제사 지내는 거거든요. 우리는 이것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깨달아야 되는 이유가 오직 이게 목적이죠.
이렇게 내 안에 버림받은 마음, 인정받지 못했던 마음, 무시당했던 마음, 그 분별심으로 버렸던 이 마음이 내 마음 안에 마음은 에너지로 가득하기 때문에 이 마음 버리는 게 진정한 제사예요. 내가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주고 치유하고, 이게 진짜 제사라고요. 그러면은 수많은 조상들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이유가 그건 거예요. 나뿐만 아니라 내 부모도 그렇고 내 위에 할아버지 할머니의 마음도 그렇고 수많은 조상들의 마음도 분별심으로 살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분별심으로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나쁘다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히 버렸기 때문에 그 마음은 똑같은 마음이겠죠. 그럼 내가 그 마음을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주면은 그냥 같이 다 버려지는 겁니다. 부모의 마음도 버려줄 수 있고 수많은 조상들의 마음도 같이 다 내가 닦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이유죠. 그래서 이 마음 에너지에 가둬진 이 백세 인생, 그 분별심의 그 에너지에 가둬진 그 의식에서 나는 깨어나야 되거든요. 거기서 깨어나야 진짜 나가 드러난다는 거죠. 그것이 본성이라는 거죠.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때가 온 거예요. 우리는 이 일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은 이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삶을 보면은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왔는 삶이었기 때문에 오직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다가 정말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삶이 최고라고 생각한 거죠. 건강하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 누리고 가는 삶. 그래서 몸에 좋은 거 다 하고 몸에 좋은 거 다 먹고 좋은 거 입고 좋은 거 보고 이 몸으로 즐길 거 다 즐기고 영양제 먹고 보약도 먹고 정말 건강을 챙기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거죠. 오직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었기 때문에 그냥 이 몸에 좋은 거는 다 했죠. 이 몸이 원하는 거 다 했죠. 의식주 해결하는 게 정말 최고의 숙제였잖아요. 그 의식주를 해결해서 잘 살다 가는 그런 삶이 최고의 삶이었죠.
근데 이거는 분별심의 삶이고 이거는 백세 인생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분별심을 깨고 본성을 회복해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그 본성을 회복해야 되려고 하면 진짜 그 의식성장을 해야 되겠죠. 그 꿈에서 깨어났어. 그 분별심을 깨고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의식성장. 그러면은 내가 진짜 진리를 알아야 되겠죠. 정말 그 생명수를 먹어야 되겠죠. 의식이 성장할 수 있는 생명수를 먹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진짜 이 귀가 열려야 되고 진짜를 볼 수 있는 눈이 돼야 되고 두드려야 될 것이고 찾아야 될 것이고 그냥 그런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